이 영상은 다른 업체로부터 돈을 받고 찍는 광고 영상이 아닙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자동차 용품 브랜드 카든에서 기존에 판매하고 있었던 1세대 헤드레스트에 이어서 한 세대를 건너뛰고 바로 3세대 프리미엄 헤드레스트를 출시했습니다. 신차를 구매하시고 헤드레스트를 한번 사볼까 고민이신 분들에게 도대체 왜 카든의 3세대 프리미엄 헤드레스트를 구매해야 되는지 5가지 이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몸에 맞는 C커브 쿠션 설계입니다. 카든의 3세대 프리미엄 헤드레스트는 여러분이 차량에 탑승한 상태에서 편안한 자세로 운전하시거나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C커브 쿠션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쉽게 비유하자면 우리가 잘 때 사용하는 베개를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굴곡져 있지 않은 평평한 베개는 머리나 목을 충분하게 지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수면 중에 불편함을 줄 수가 있죠. 반면에 몸에 맞는 C자형 경추 곡선을 고려해서 제작된 베개는 목과 머리를 자연스럽게 받쳐줘서 편안한 수면을 도와줍니다. 이런 것처럼 카든의 3세대 프리미엄 헤드레스트도 차량을 운전하는 동안 혹은 차량 안에서 휴식을 취하는 동안 인체에 맞는 C커브 설계로 효율적인 편안함을 누리실 수 있는 거죠. 현대기아 차량의 relaxation comfort 시트 기능이 있는 차량에서 사용하시면 정말 편안합니다. 가족이나 연인이 편안해서 금방 잠들어요. 이런 인체공학적 설계 덕분에 장시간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나 순정 헤드레스트가 몸에 맞지 않아서 목이 불편하셨던 분들, 그리고 전기차를 충전할 때 휴식을 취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편안함을 경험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가죽 제품인데 좋은 가죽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 두 번째 추천드리는 이유인데요. 카든의 3세대 프리미엄 헤드레스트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국내에서 생산된 최고급 인조 가죽인 소프킨 누브리노 원단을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LG화학에서 생산하는 고급 인조 가죽 소재고요. 특징으로는 높은 내구성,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거겠죠. 내마모성, 많은 마찰에도 불구하고 마모가 쉽게 되지 않는다는 거고요. 통기성, 바람이 잘 통한다는 거죠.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음과 동시에 천연 가죽에 준하는 고급스러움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이 가죽을 선택한 이유입니다. 이런 장점들 덕분에 소프킨 누브리노 가죽은 실제 가정에서 사용하는 가죽 소파를 포함해서 차량의 순정 시트라든지 고급차들에서 기본 지급되는 목쿠션이라든지 차박 매트리스 등의 일상과 다양한 자동차 관련 고급형 제품에 사용되고 있는 가죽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헤드레스트의 퀄팅 마감을 보시면 고주파열로 높은 수준의 마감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차량 인테리어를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거죠. 헤드레스트는 차량의 순정 인테리어와 얼마나 조화를 이루는가가 관건인데, 제가 제품을 출시하기 전에 테스트 제품을 GV70과 더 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에 장착했을 때 보시는 화면과 같이 이질감이 없고 오히려 차량 내부의 고급스러움이 한층 높아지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시각적인 고급스러움 뿐만 아니라 소프킨 누브리노 원단은 촉감에서도 천연 가죽과 유사한 수준의 부드러운 촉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목에 맨살이 그대로 제품에 닿는다고 하더라도 정말 안락하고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으면 여름철에 맨살이 닿았을 때 땀이 차거나 혹은 여기에 그럴 일이 많지는 않겠지만 음료수라든지 액체가 묻으면 어떡하냐 걱정하실 수 있는데, 생활 방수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간단하게 닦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다음 세 번째 장점은 hidden inner piping으로 제작이 됐다는 건데요. 흔히 가죽으로 제작된 제품들을 보면 가죽이 만나는 마감 부분이 외부로 돌출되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돌출되어 있는 부분이 부드러우면 크게 상관은 없지만 여기에 날카로운 부분이 생긴다든지 돌출되어 있는 마감에 빠르게 스치는 경우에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빨갛게 올라올 수도 있고 상처가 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카든의 3세대 프리미엄 헤드레스트는 가죽이 만나는 이 마무리 부분이 다 제품 내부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hidden inner piping이라고 부르는데요. 마감이 외부로 나와 있으면 볼륨감이 떨어지는 반면에 hidden inner piping으로 제작을 하면 시각적으로 깔끔해 보일 뿐만 아니라 제품의 볼륨감도 살아나고요. 내구성 측면에 있어서도 hidden inner piping 공법을 적용한 카든의 3세대 프리미엄 헤드레스트는 장시간 사용을 하셔도 흐트러지거나 혹은 가죽이 구겨진다거나 혹은 전체적인 모양의 변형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구매하시고 오랫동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자동차 유튜버다 보니까 한번 구매하고 사용할 때 시간이 지나도 품질이 일정한 것을 원했어요. 그래서 hidden inner piping 공법을 적용해서 출시를 했고요. 여러분들 차량의 실내를 생각해 봤을 때 이런 깔끔함, 사소한 것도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추천드리는 이유는 두께 2.4mm 5층 구조로 뛰어난 내구성과 쿠션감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헤드레스트 윗부분에는 2.4mm 5층 구조로 뛰어난 내구성을 가지고 있고요. 두께는 얇지만 강한 내구성을 가지는 것이 기술력입니다. 여기에 안전한 성분까지 고려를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고요. 윗부분의 두께가 얇기 때문에 발포 기술을 넣어서 통기성도 가져가고 장시간 목을 베고 있어도 끈적임 없이 부드러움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부분, 직접적으로 우리 목에 닿는 부분을 보시면 내부에 10mm 스펀지와 탄탄한 우레탄 폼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손으로 직접 눌러봤을 때나 제가 지금 보여드리듯이 목을 직접 기대봤을 때 푹신한 쿠션감을 제공하는 것, 눈으로만 봐도 편해 보이시죠? 물론 푹신하다고만 해서 좋은 것은 아닙니다. 차는 휴식만 취하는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푹신하면서 탄탄함도 같이 가져가야 되는데 두 마리 토끼를 제가 다 잡아뒀으니까 안심하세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장착의 편리함입니다. 기존 2세대에서는 헤드레스트를 탈거해서 새로운 헤드레스트 제품을 장착하는 교체형 방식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순정 헤드레스트를 제거하고 다른 곳에 보관하게 되면 우선 보관하는 장소도 필요할 거고요. 나중에 이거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내가 2세대 헤드레스트를 사용하겠다고 순정 헤드레스트를 제거하고 버렸는데 혹은 다른 곳에 보관했는데 잃어버리면 난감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카든의 3세대 프리미엄 헤드레스트는 차량 순정 헤드레스트에 씌우는 방식입니다. 차량 타입에 따라서 벨크로 타입과 지퍼 타입으로 나뉘는데요. 벨크로와 지퍼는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차량의 헤드레스트 타입에 따라서 최적의 방식으로 제작이 됩니다. 모양에 따라서 씌우고 벨크로 혹은 지퍼로 고정시켜 주시면 끝이에요. 처음에 짱짱한 가죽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자리를 잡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카든의 3세대 프리미엄 헤드레스트 장점과 구매하셨을 때 누리실 수 있는 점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제품에서 중요한 것들 중에 하나인 색상은 총 8가지, 지금 가장 많이 판매되는 차량들에 들어가는 실내 색상에 맞게 최대한 구성을 했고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시트 색상과 맞춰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카든 3세대 프리미엄 헤드레스트는 전부 다 수제작 국내 생산이고요. 정가는 한 개에 11만 9천원이지만 영상 고정 댓글이나 영상 좌측 하단에 제품 보기를 통해서 구매해 주시는 분들께는 약 8% 할인 10만 9천원의 무료 배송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추가로 1열 총 2개를 구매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기존 할인에 더해서 총 금액의 10% 추가 할인도 준비했으니까 영상을 통해서 구매하셔서 혜택 받으시기 바랍니다. 요즘 제가 자동차 관련 유튜브 영상들 뿐만 아니라 카든 제품과 관련된 영상들도 종종 올리는데요. 안 좋게 보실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자동차 관련 유튜브 채널만 하다가 갑자기 스토어를 운영하면서부터 너무 좀 상업적으로 변했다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직장을 다니시거나 사업장을 직접 운영하시는 것처럼 저도 유튜브 채널이 사업자고 카든이라는 쇼핑몰이 소중한 직장입니다. 그리고 저를 바라보고 열심히 일해주시는 직원분들을 책임져야 하는 입장에서 능력 없는 사람이 되긴 싫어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동차 관련 영상도 여전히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점 조금이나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카든을 처음 만들 때 믿고 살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 목표를 위해서라도 지금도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있는 중이고요. 저희가 꾸준히 같은 결을 가지고 많은 분들이 실제로 구매하시고 인정해 주시다 보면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3세대 프리미엄 헤드레스트도 많은 구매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